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제가 살고 있는 구로구 항동에는 항동 저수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저수지를 중심으로 푸른 수목원이 들어서고 또 주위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서 이곳 주민들 중에서 저수지의 옛 풍경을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개발이 되기 전 항동 저수지에는 낚시를 위해 라면을 끓여 먹어가며 하루 종일 낚시를 하거나 랜턴을 켜고 밤을 새워 물고기들의 입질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제 자신 낚시를 하지 않지만 낚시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 터라 간절함과 예측할 수 없는 흥미진진함이 바탕을 이루고 있는 이 활동이 어렴풋이 이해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낚시가 허락되지 않아서 그런 풍경을 볼 수 없지만 고기가 잡히기를 바라며 뜨문뜨문 호숫가에 둘러앉아 있던 낚시꾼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한가한 시골 저수지 풍경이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역시 베짜다라는 연못을 배경으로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낚시꾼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간절함을 넘어서서 처절하기까지 한 상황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과연 지금 베차다 연못 주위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유다인들의 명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러나 이 명절이 어떤 명절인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확인하듯이 예수님은 유다인들이 많이 모이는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그들과 꼭 논쟁을 벌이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하신 것에는 유다인들로 하여금 습관적으로 맞이하는 명절에 대한 각성을 촉구함과 동시에 복음의 전파에 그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도착하신 곳은 양의 문 곁에 있는 베차타라는 연못이었고 그 둘레에는 5개의 행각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행각에는 소경과 절름발이와 중풍환자 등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는데 이들은 몸이 자유롭지 않아서 타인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양의 문이라 함은 희생제물로 쓰일 양들이 드나드는 문으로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 시에도 하나님께 번제물을 바치기 위해 가장 먼저 세워진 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짜다 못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바칠 희생제물의 내장을 씻던 곳으로 이름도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연못이었습니다. 즉 양의 문을 통과한 제물은 도살된 후 베짜다 연못에서 씻겼던 것입니다. 또한 성서에 등장하는 숫자들은 대부분 내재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여기서 다섯 행각은 모세 오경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다섯이라는 숫자는 유대교의 율법을 의미하는 숫자로 율법은 병자들을 양산해낼 뿐 치유하지 못하고 있다는 상황을 암시하는 숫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병자들이 베짜다 못 둘레에 있는 다섯 행각에 누워있는 이유는 주님의 천사가 이 못에 내려와 물을 휘저었을 때 누구라도 먼저 못에 들어간 사람은 병이 낫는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병자들 중에는 38년 동안 앓고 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성서에서 말하는 숫자는 모두 내포된 의미가 있는데 요한복음이 38년이라는 숫자를 정확하게 명시한 이유는 신명기 2장 14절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2장 14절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카데스 바르네아를 떠나 세렛 개울을 건너기까지 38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야훼께서 이미 맹세하신 대로 군인들의 한 세대가 죽어 진지에서 사라져갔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로부터 벗어나서 40년 동안 광야를 헤맨 시기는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출애굽을 한 지 2년이 지난 어느 날 카데스 바르네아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과 인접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을 정탐한 12명 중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가나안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는 달리 이스라엘 민족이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믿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에 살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민수기 14장 2절에서 보듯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아니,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도 더 좋았겠다. 야훼는 어쩌자고 우리를 이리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는가. 이 원망으로 인해 2년이면 끝날 수 있었던 광야 생활이 38년이 추가되어 40년이 되는 것입니다. 즉 38년이라는 세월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한 인고의 세월을 의미했습니다. 이제 5개의 행랑과 38년이 모두 구시대의 율법과 연관 있는 숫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자 역시 과거, 즉 율법의 패러다임 속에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누워있는 이 병자에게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는 네! 라는 대답 대신에 과거의 방법을 주장하며 자신은 물이 움직여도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 자기보다 다른 사람이 빨리 들어간다고 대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병자에게 일어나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거라 하였고, 이 사람은 어느새 병이 나아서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치유 장면이 예수님의 다른 치유 장면과는 사뭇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병자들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보고 믿음으로 고백하자 병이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병자는 예수님이 아니라 움직이는 물이 자신을 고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는 상관없이 치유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이 이 병자의 치유를 다른 복음과 다르게 묘사하는 까닭은 어디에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마지막 문장에 있습니다. 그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요한복음은 병자의 믿음보다는 이 사건이 안식일에 일어났음에 초점을 맞춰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복음에서 유다인들은 병이 나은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요를 들고 가서는 안 된다는 황당한 소리를 합니다. 이들에게는 38년 만에 걷게 된 사람에 대한 신비감이나 경외감 따위는 없었습니다. 38년을 누워있던 사람이 걷는 것을 보게 된다면 정상적인 사람들의 입에서 터져나온 첫마디는 아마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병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대신에 걷기가 마치 일상인 것처럼 나를 고쳐주신 분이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했다고 퉁명스럽게 대꾸합니다. 치유를 받은 사람이 유다인들에게 자신을 고쳐준 사람이 예수라고 말하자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주었다고 하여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언제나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안식일 법을 어겼다는 것과 또 당신이 하나님과 같다고 하신 말씀은 유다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에 대한 살의만을 키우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유다인들은 38년 동안 앓았던 환자가 물에 들어가지 않고도 걸어가거라는 예수님의 한마디에 나왔을 때 바로 예수님이 기적을 가져오는 물과 같은 존재임을 알아차려야 했습니다. 만약 안식일에 물이 움직여 환자가 들어가서 낫게 되었다면 유다인들은 물을 움직인 천사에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고 힐난했을까요? 아니면 안식일인데도 불구하고 몸을 움직여 물에 뛰어든 환자를 비난했을까요? 아마도 이들은 물을 휘저은 천사들은 차마 비난하지 못하고 안식일에 몸을 움직여 병이 나은 사람을 비난했을 것입니다. 유다인들의 딜레마는 천사가 휘저은 물이 병자를 낫게 했듯이 예수도 병자를 낫게 했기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과 비슷한 존재일 수도 있지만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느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안식일에 관한 율법을 들고 나온 것은 아닐까요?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기 때문에 이들은 안식일에 관한 하나님의 규정마저 왜곡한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유다인들이 이토록 애지중지하는 안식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세 오경에서 안식일은 창조와 구원에 대한 기억을 기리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를 마치신 후 하루를 쉬셨듯이 사람들도 엿새 동안 생업에 종사하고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쉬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며 하루도 쉬지 못했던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이기도 했습니다.
자신들의 완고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베푸신 창조와 구원의 역사에 대한 기억마저 잊어버린 유다인들로부터 하느님은 당신의 자비를 거두고자 하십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쉼없는 돌보심을 잊어버리는 불청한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